안녕하세요, 민레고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레고 닌자고 하반기 신제품 루머리스트 소개입니다. 칠일칠오구 닌자 드래곤 신전입니다. 가격은 삼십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. 칠일칠육팔 제이의 골든 드래곤 모터바이크입니다. 가격은 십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. 칠일칠육구 콜의 골든 드래곤 크루저입니다. 가격은 삼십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. 칠일칠칠공 자네 골든 드래곤 레이더입니다. 가격은 이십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. 칠일칠칠일 검은 신전입니다. 가격은 칠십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. 칠일칠칠이 크리스탈 킹입니다. 가격은 육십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. 칠칠칠삼 카이의 골든 드래곤 레이더입니다. 가격은 팔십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. 칠칠칠사 골든 드래곤입니다. 가격은 백삼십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. 칠일칠칠오 사무라이 X 로봇입니다. 가격은 백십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. 지금까지 레고 닌자고 하반기 신제품 루머리스트 소개를 해봤는데요. 빨리 박스 이미지도 나왔으면 좋겠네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